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수치해석 오십이 번 강의 체비셰프 보간입니다. 체비셰프 다항식이 가지는 아주 독특한 성질을 이용해서 보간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동적인 것과 능동적인 것의 간단한 예를 볼까요? 로또의 경우에 정해진 번호 중에서 고르는 경우가 있고요. 번호를 직접 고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해진 경우에는 패시브, 수동적이고요. 직접 고를 때는 액티브, 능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간에서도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데이터가 주어져 있어서 수동적으로 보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데이터 위치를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액티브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세 개의 점을 지나는 이 차식을 구할 경우에 어떤 점을 고르는 것이 가장 유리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공부한 라그랑주 보간과 뉴턴의 전진, 후진 보간은 어떤 함수에 대한 데이터가 지정된 점에서 미리 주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를 패시브, 수동적이라고 하고요. 반면에 주어진 구간에서 다항식 보간을 할 때 능동적으로 보간점을 결정하는 것을 체비셰프 보간이라고 합니다. 오차가 가장 적게 되거든요. 먼저 체비셰프 다항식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정의되는 체비셰프 다항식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코사인 함수와 코사인 역함수를 이용해서 다항식이 정의됩니다. 두 번째로는 멱급수를 이용해서 이와 같이 티 제로부터 무한대까지 다항식이 정의가 됩니다. 고차의 체비셰프 다항식은 이러한 반복관계를 이용해서 정의가 됩니다. 체비셰프 다항식의 성질을 알아볼까요? 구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뿐만 아니라 체비셰프 다항식은 코사인 함수이므로 절대값이 항상 일보다 같거나 작겠죠. 그리고 체비셰프 다항식의 근은 코사인 함수에 풀어서 삼각방정식의 일반해를 구하고요. 근의 위치를 이와 같이 수열 형태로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n은 삼인 경우에 근은 세 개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요. 체비셰프 다항식의 차수하고 보간에서 사용하는 다항식의 차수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n차 체비셰프 다항식의 근은 n개가 되고요. 보간 다항식은 엔 마이너스 일 차가 됩니다.
그럼 체비셰프 다항식이 함수의 보간에서 왜 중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n차 다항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다항식을 monic polynomial 일원 다항식이라고 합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죠. 나머지 계수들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진 체비셰프 다항식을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누면요, 일원 다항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일원 다항식으로 이루어진 체비셰프 다항식이 가지는 성질이 있는데요. 수학에서 아주 유명한 minimax 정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대값이 최소가 되는 정리인데요. 차수 n인 모든 일원 다항식에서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가장 작은 최대값을 가지는 일원 다항식은 체비셰프 다항식을 이의 거듭제곱으로 나눈 것입니다. 이때 최대값은 이의 거듭제곱분의 일이겠죠. 예를 들어 삼 차 다항식의 경우를 볼까요? 삼 차항의 계수는 일입니다. 그러면 계수 A, B, C는 임의로 고를 수 있고요. 이러한 일반적인 삼 차 다항식의 최대 절대값은 빨간 곡선으로 주어진 체비셰프 다항식의 바깥쪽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체비셰프 다항식의 최대값이 그 어떤 삼 차 다항식의 최대값보다 가장 작다는 뜻입니다. 정말로 그런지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그림으로 확인하겠습니다. 물론 수학적으로 증명이 되어 있지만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다섯 개의 삼 차 다항식을 고릅니다. X축에 세 점을 지나니까 삼 차 다항식이죠. 이 세 가지 경우를 그려보고요. 체비셰프 삼 차 다항식도 그려보겠습니다. 체비셰프 다항식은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고요. 녹색 선은 체비셰프 다항식의 최대값의 범위입니다. 첫 번째 다항식의 최대값, 두 번째 다항식, 세 번째 다항식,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다항식의 최대값의 위치입니다. 당연히 녹색선 바깥쪽에 있죠. 수학적으로 증명된 내용을 그림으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다항식 보간의 경우 오차는 이와 같은 수식으로부터 결정됩니다. 그래서 오차를 최소로 하기 위해서는 아래의 일원 다항식의 절대값을 최소로 하는 다항식을 선택해야겠죠. 그 답이 바로 체비셰프 다항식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구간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서 엔 플러스 일 개의 점을 선택해서 다항식을 보간을 할 때는 오차를 최소로 만드는 다항식은 체비셰프 다항식입니다. 이때 데이터를 능동적으로 결정하는 점 엑스 제로부터 엑스엔은 체비셰프 다항식의 근으로 선택하면 되겠죠. 수치적으로 설명하면요. 체비셰프 보간은 체비셰프 다항식의 근을 보간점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일단 점이 결정되면 라그랑주 보간, 뉴턴의 보간 어떤 것을 써도 마찬가지죠. 사용자 함수는 생략하겠습니다. 보간의 범위가 일반적으로 주어질 때는 이와 같은 좌표 변환을 해서 새로운 좌표 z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움직이도록 하면 됩니다. 예제 십 번입니다. 구간 일부터 삼 사이에서 세 개의 체비셰프 점을 구하고요. x는 일 점 팔에서 아크탄젠트 함수의 보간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먼저 세 개의 체비셰프 점을 구하겠습니다. 앞에서 구한 공식에 의해서 제트케이를 구할 수 있고요. 제트 제로, 제트 원, 제트 투를 구하면 좌표 변환에 의해서 엑스 제로, 엑스 원, 엑스 투를 구할 수 있습니다. 보간점이 결정되고 나면 함수값을 구하고 일 차 기울기를 구하고요. 이 차 기울기도 구합니다. 그러면 뉴턴의 전진 보간 다항식은 이와 같이 주어지겠죠. 이 식에 대입을 하고 전개한 식이 이와 같습니다. 여기에 일 점 팔을 대입하면 보간값이 나오겠죠. 사용자 함수를 이용해서 보간을 구하고 그림을 그린 것인데요. 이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수치해석 오십이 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